안녕하세요, 연유입니다. 와, 이렇게 또 금방 선물을 드릴 수 있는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게 되어서 너무 기분이 좋은데요. 오늘은 저도 기본템으로 많이 소장하고 있던 브랜드, 바로 노티아에서 협찬을 해주셨어요. 꺄! 꺄! 그런데 제가 물질적으로 갖는 것은 단 하나도 없습니다. 저는 그냥 성취감, 뿌듯함? <laughs> 대신 여러분들 중에서 총 3분이 원하시는 상품을 가져가실 수 있어요. 저 대신 상품을 제공받으시는 건데요. 댓글로 원하시는 상품이랑 갖고 싶은 이유 함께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laughs> 또 부탁드릴게요. 인스타도 나름 매일매일 바지런히 열심히 올리고 있는데 지금 팔로워 수보다 제 피드 수가 훨씬 많거든요. <laughs> 그래서 인스타에서도 자주 뵐 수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그러면 노티아의 꾸준한 베스트셀러 제품들과 이번 2024년 SS 캡슐 컬렉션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Go go go!
노티아의 진정한 시그니처 아이템이라 할 수 있죠. 가죽 재킷부터 소개해드릴게요. 블랙과 브라운 두 가지 모두 입어보았는데요. 먼저 이 블랙은 정말 완전 기본 그 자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진짜 군더더기 없이 아주 깔끔한 디자인에 어떤 아이랑 매치해도 너무나 잘 어울리는 근사함이 묻어납니다. 제가 이렇게 딱 떨어지는 미니멀한 가죽 재킷이 없었거든요. 이번에 한번 입어보니까 저도 꼭 하나 장만하고 싶더라고요. 단순히 깔끔한 디자인에만 끌린 게 아니라 정말 너무 가볍고 부드러워서 그 착용감이 참 마음에 들었어요. 가죽 재킷 자칫하면 약간 뻣뻣하게 느껴지는 제품들도 있잖아요. 얘는 그런 느낌 하나 없이 부드럽다라는 말이 정말로 잘 어울렸어요. 다들 입어보시면 제가 왜 이렇게 감탄하고 주접 떠는지 아실 것 같아요. 그리고 소재가 약간 매트해 보이면서도 살짝 은은한 광택감도 느껴지거든요. 그게 과하지 않고 조명에 따라 적당하게 광택이 사는 정도라 되게 고급져 보여요. 재킷 자체는 가벼운 만큼 약간 후들후들 얇은 느낌이 듭니다. 움직이는데 제약이 없어서 좋은 것 같아요. 청바지에 어울리는 것은 말할 것도 없고 이렇게 새하얀 레이스 스커트랑 매치해도 너무 조화롭지 않나요? 저는 이 룩이 정말 마음에 들어서 아무래도 재킷 하나 결제 때릴 것 같습니다. 이대로 봄에 꼭 입어보고 싶네요. 다음으로 브라운 색상도 보여드릴게요. 제 피부톤이 노란기가 많아서 보통은 브라운이 그렇게 어울리진 않는데요. 얘는 신기하게도 완전 괜찮지 않나요?
이게 완전 레드 쪽에 가까운 브라운이라기보다는 고동색에 좀 더 가까운 브라운이라서 그런 것 같아요. 그렇다고 빨간기가 아예 없는 것은 아닌데 따뜻한 쪽으로 많이 치우친 것도 아니라서 warm tone, cool tone 크게 가리지 않고 누구든지 잘 소화할 수 있는 그런 브라운 컬러인 것 같아요. 그리고 블랙에서도 느꼈지만 재킷의 전체적인 기장 자체가 너무 좋은 것 같더라고요. 엉덩이는 가려주면서도 너무 애매하게 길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바지뿐 아니라 치마도 잘 어울리는 거 아닌가 싶어요. 블랙이랑 브라운 비교해서 볼 수 있도록 2분할 화면도 한번 첨부해 보겠습니다. 아이고, 제가 이번에 제품을 빌리면서 전 제품을 미디움 사이즈로 선택했거든요. 한치의 고민도 없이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많이 크고 특히 소매가 아주 길더라고요. 사실 품은 전 이 정도도 마음에 들어하고 잘 입는 편인데 소매가 길다 보니 약간 제 옷 같아 보이지 않는 아쉬운 느낌은 들었습니다.
제가 163에 58kg인데
저랑 비슷한 체형이신 분들이 사이즈 선택에 고민을 겪으실 것 같은데 163 기준으로 체중이 60kg까지 되시는 분들도 아마 웬만하면 스몰이 예쁘게 잘 맞지 않을까 싶어요. 바스트가 있는 분들이라면 또 얘기가 달라질 수 있지만 <clears throat> 이 트위드는 봄, 가을에 입기 너무 좋은 적당히 톡톡한 소재로 알파카와 울이 혼방되어 있다고 해요. 가벼운데 보온은 또 은근하게 챙겨주니까 안에 가볍게 입고 싶은 날에도 활용하기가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딱 처음 봤을 때 이 버튼이 너무 귀여워 보이더라고요. 금장 단추가 너무 커버리면 조금 과해 보이거나 더 심해지면 살짝 촌스러워 보일 수도 있는 건데 이렇게 딱 미니미한 사이즈로 적당한 포인트가 되어주니까 전체적으로 고급스러움을 더 살려주는 느낌이 들었어요. 블랙은 정말 옷장에 하나쯤은 꼭 있어줘야 할 것 같은 기본기 튼실한 친구고요. 반면 이 밝은 아이보리 컬러는 진짜 딱 화사해 보이지 않나요? 얼굴을 샥 밝혀주는 깨끗한 아이보리 컬러인데요. 노티아의 팬츠랑 색감 비교를 위해서 일부러 이렇게 한번 입어봤어요. 팬츠에 비하면 노란기가 있어 보이는 것 같기는 하네요. 근데 버터 색상에 가까울 정도로 진한 건 아니라서 따뜻한 아이보리 컬러라고 생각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처음엔 블랙이 더 예뻐 보였는데 계속 보다 보니 아이보리가 되게 형광등 켜준 느낌이 들어서 나중엔 이 색이 더 마음에 들더라고요. 사실 어떤 컬러든 여기저기 매치하기 워낙 좋은 색상들이기 때문에 하나쯤 소장하고 있으면 진짜 유용할 것 같습니다. 딱 예뻐 보일 수 있는 크롭 기장의 트위드 재킷이라 바지든 치마든 어떤 스타일링을 해도 조화롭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짠! 얘는 히든 트위드 재킷이에요. 신기하게도 이 재킷은 미디움이 편하게 잘 맞았습니다. 앞서 보여드린 미니멀 크롭 트위드 재킷처럼 엄청 헐랭하지 않고 기대했던 사이즈였어요. 미니멀 크롭에 비해 총장은 좀 더 길고 가슴 너비는 좀 더 작더라고요. 길이가 좀 더 길지만 오히려 안정감이 있다고 느껴졌고요. 살짝 더 얇고 가벼운 느낌이 있어요.
이 트위드 재킷은 동글동글 라운딩 처리된 디자인과 히든 단추가 완전 큰 포인트인데요. 어깨는 어조비 같아 보이지 않게 적당한 패드로 모양은 잡아주면서도 전체적으로는 동그란 느낌이라 부드럽고 귀여운 인상을 주는 것 같아요. 근데 또 여기에 덕지덕지 과한 디테일이 있는 게 아니라서 too much하게 feminine한 느낌 없이 노티아만의 미니멀한 분위기가 그대로 사는 것 같아요. 기대했던 것보다 더 예뻐서 이 트위드 재킷도 진짜 마음에 들었습니다. 무엇보다 단추를 잠그면 쇽 다 가려지기 때문에 너무 깔끔한 것 같더라고요. 군더더기 없이 단정한 스타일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좋은 선택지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이 재킷도 아이보리 색상이 있습니다. 제가 입어보진 못했는데 사진상으로는 미니멀 크롭 트위드 재킷과 비슷한 색감인 것 같더라고요. 혹시 밝은 컬러를 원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확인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같은 블랙 색상이랑 품이나 느낌을 비교해보려고 각각 후디 위에 한번 입어봤어요. 확실히 미니멀 크롭 트위드 재킷은 이렇게 낙낙한 후디 위에 입어도 꽤 편하게 들어가더라고요. 반면 히든 트위드 재킷은 살짝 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좀 더 핏한 후디를 입으면 어느 정도 더 편하게 맞을 것 같은데 이렇게 낙낙한 사이즈 위에는 미니멀 재킷이 더 편한 것 같아요. 근데 또 히든은 단추 색상이 똑같이 블랙이다 보니까 뭔가 더 깔끔한 느낌이 확실히 살더라고요. 선호하는 분위기에 따라 어떤 걸 선택해도 너무나 무궁무진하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짜라란! 재킷 입어볼 때 안에 입은 거 뭔지 궁금하신 분들 계셨죠? <laughs> 요것도 바로 노티아의 제품이에요. 에센셜 브이넥 니트 탑입니다. 노티아가 보면 볼수록 굉장히 기본에 충실한 브랜드인 것 같더라고요. 저는 이 브이넥 제일 마음에 들었던 부분이 바로 파임 정도예요. 딱 봐도 저 상체가 매우 왜소해 보이잖아요. 너무 깊게 파인 브이넥들은 진짜 세상 없어 보이게 만들어버려서 브이넥을 되게 기피하는 편이거든요. 근데 얘는 생각보다 목이 많이 휑하고 허전해 보인다는 느낌이 적더라고요. 어깨도 기장도 품도 다 오버하지 않으면서도 완전 딱 붙는 스타일은 또 아니라 진짜 부담 없이 입기 딱 좋겠다 싶었어요. 저처럼 혹시 상체에 자신 없으신 분들 계실까요? 가슴보다 배가 더 나와서 고민이신 분들, 그게 바로 접니다. 그러니 제 착용샷을 참고해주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하나도 안 까끌거려요. 되게 보드라워서 육성으로도 오, 되게 부드럽다 이런 말을 많이 했더라고요. 단독으로 입기에도 불편감이 전혀 없기 때문에 여러모로 자주 손이 가는 아이템이 될 것 같아요. 색상은 이렇게 베이지, 블랙, 아이보리가 있는데 다 튀지 않은 무난한 색상들이기 때문에 완전 캐주얼하게 입을 때도 혹은 비즈니스 캐주얼로 입을 때도 아주 딱인 제품입니다. 진짜 휘뚜루마뚜루 입을 수 있는 데일리템! 이 중에서 아이보리는 역시나 맑은 우유, 흰 눈 같은 컬러라서 되게 깨끗해 보이고 좋더라고요. 근데 블랙도 엄청 깔끔해 보이게끔 뭔가 정돈된 느낌이라 꼭 한 가지 색상만 골라야 한다면 저는 블랙을 고를 것 같은데 여러분들은 어떤 걸 선택하실지 궁금하네요.
다음으로는 반팔 터틀넥입니다. 이거 진짜 생각보다 너무 괜찮았어서 혼자서 또 중얼중얼 감탄했어요. 왜냐면 제가 목이 짧기 때문에 이런 넥라인이 은근 애매해서 잘 안 어울리는 경우가 허다했었거든요. 갖고 싶은 애들이 많았는데 정작 입어보면 다시 슥 벗게 되는 그런 애매함 속에 있었어요. 근데 이 제품은 목이 적당히 보이면서도 특유의 자연스럽게 자리 잡는 터틀넥 부분이 너무 멋스러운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되게 착하고 착용감도 좋고 어깨 라인 보면 따로 절개가 잡혀있지가 않거든요. 보면 볼수록 노티아는 깔끔함의 정석이란 수식어가 아주 잘 어울리는 그런 브랜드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생소하지만 이런 스타일을 돌먼 소매라고 부른다고 하네요. 찾아보니까 외투 망토라는 뜻의 터키어에서 가져온 단어가 바로 돌먼이고 몸판이랑 소매 부분이 한 판으로 이어져서 약간 날다람쥐 핏이 나오는 스타일을 말하는 거더라고요. 이 터틀넥 티셔츠가 돌먼 소매인데 그래서 그런지 전체적으로 각진 느낌 하나 없이 자연스럽게 촤르르 떨어지는 핏이에요. 그리고 소매 길이가 약간 사선으로 짧은데 이게 길이가 만약 많이 짧았다면 겨드랑이도 빼꼼 보일 수도 있고 팔뚝살도 부각될 수 있었을 텐데 아주 기가 막히게 길이를 잘 잡아서 제 눈에는 되게 세련돼 보이고 큰 포인트가 따로 없는데도 왠지 한 끗 차이로 꾸민 느낌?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얘도 베이지, 블랙, 라이트 베이지 총 3가지 컬러가 있어요. 특히 베이지랑 라이트 베이지가 은근하게 차이가 있기 때문에 잘 비교해보시고 취향에 따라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살이 부각될 정도로 타이트하지는 않지만 평소 입던 스타일보다는 붙는 정핏이라서 처음에는 살짝 어색해했다가 어느 순간 이리저리 포즈를 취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짜잔! 레귤러 핏 코튼 집업 니트예요. 코튼 베개 꽤 부드러운 재질이고요. 제품명에 딱 들어가 있듯이 레귤러 핏이라는 표현이 아주 잘 어울리는 집업 니트입니다. 어정쩡한 길이감 아니고 품도 단정한 정도라서 회사에 입고 다니기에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단독으로 입었을 때 까슬거리는 느낌이 딱히 있는 건 아니지만 아무래도 짜임이 있는 니트다 보니까 완전 보들보들 맨들맨들한 스타일은 아니고요. 그리고 지퍼가 차갑다 보니까 개인적으로 이너를 같이 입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싶어요. 또 얘는 열어 입었을 때도 너무 멋스럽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너와 함께 착용하는 걸 살포시 추천드려봅니다. 저는 베이지 색상을 입으면 얼굴이 확 죽을 줄 알았는데 막 그렇게까지 안 어울리고 그러는 편은 아닌 것 같아요. 노티아에서 뽑아주는 전체적인 색상이 전부 warm tone, cool tone 크게 가리지 않고 누구든 어울릴 만한 색상으로 만들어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집업 니트도 완전 데일리템으로 찰떡이잖아요. 언제 입어도 활용하기 좋은 아이템들이라서 전체적으로 다 마음에 들더라고요.
조금 더 환해진 느낌?
마지막으로 중간중간 같이 입어본 와이드 핏 tuck 팬츠도 보여드릴게요. 일단 미디움 사이즈가 허리가 편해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진짜 어떤 경우에는 라지를 사도 엉덩이랑 배가 꽉 맞아서 좌절감을 느낀 적이 한두 번이 아닌데요. 얘는 다행히 불편감 하나 없이 안정적으로 잘 맞고 핏 자체도 부담스럽게 똥배가 툭 튀어나오는 현상도 없는 것 같아서 혼자서 기뻐했습니다. 사실 턱이 잡혀있는 애들을 입으면 저는 항상 배가 더 나와 보이더라고요. 근데 얘는 쉐입을 어떻게 잡은 건지는 몰라도 제가 평소에 턱 있는 팬츠에 대해 느꼈던 편견을 확 깨주는 그 정도로 핏이 예쁘게 잘 빠진 팬츠였습니다. 그리고 저는 취미로 파워리프팅을 하거든요. 그래서 허벅지가 전체 균형적으로 보았을 때 좀 많이 두꺼운 편이에요. 이런 와이드 팬츠 입어주면 샥 단점 보완해주니까 진짜 너무 좋죠. 근데 또 빳빳한 스타일이 아니고 적당히 하늘하늘한 원단이라서 덜 뚠뚠해 보이고 자연스럽습니다. 자꾸 아이보리에 빠진 것만 같은데 이 팬츠에서도 또 아이보리가 그렇게 예뻐 보이더라고요. 특히 팬츠는 아이보리가 거의 화이트에 가까울 정도로 환한 색이에요. 색상명을 화이트로 했어도 크게 이질감이 느껴지지 않았을 그런 밝은 아이보리인데요. 처음에는 제가 속옷을 아주 잘 선택했나 했는데 알고 보니 이 컬러에는 무릎 위까지 안감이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비침 걱정을 확실히 줄여준 거였어요. 물론 저도 스킨색 속옷을 입기는 했는데 엄청 밝은 컬러는 그럼에도 약간 비침이 있을 때가 있잖아요. 그런 부분까지 꼼꼼하게 챙겨준 세심함이 딱 느껴져서 정말 좋았습니다. 다만 미디움의 기장이 104cm인데요. 제가 보통 102cm 정도가 제일 예쁘더라고요. 끌리지도 않고요. 이때 굽이 아주 살짝 있는 워커를 신었는데 정말 아쉽게 약간 끌리는 느낌이라 1, 2cm 정도 줄여야 길이감이 더 안정적으로 맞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노티아의 캡슐 컬렉션 제품들 한번 입어보았어요. 사실 쇼룸에 가서 이것저것 입어볼 때 어쩔 수 없이 눈치가 보이기는 하거든요. 대부분의 브랜드들이 다 친절하고 따뜻하신데 요일별 시간대별 직원분들에 따라 혹은 그날 쇼룸 환경에 따라서 마치 쟤 언제 가나 하는 눈빛이 쏘아질 때가 종종 있어요. 물론 저의 피해의식일 수도 있습니다. 암튼 알게 모르게 서름을 느낀 적이 있었는데 이번에 이렇게 노티아에서 제품을 빌려주신 덕분에 전혀 눈치 보지 않고 완전 자유롭게 훨훨 날아다니면서 다양한 제품을 입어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착용감을 이렇게 공유할 수 있어서 정말 영광입니다. 저는 또 전처럼 여러 쇼룸에서 입어보기도 계속하고 운동도 꾸준히 해서 운동 영상도 완성하고 여행 다녀온 것도 보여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계속 영상 만들어 볼게요. 지난 영상에서 너무너무 감동적인 응원 댓글들을 많이 주셔서 진짜 엄청 크게 감사했거든요. 사실 센치해진 새벽에 보다가 운 적도 있었어요. 그만큼 응원 하나하나에 엄청나게 큰 힘 받고 있어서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는 말씀 꼭 강조해서 또 전하고 싶었습니다. 그럼 모두들 몸 건강, 마음 건강 튼튼하게 잘 챙기시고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
너무 예쁜데? 어? 빨리 봄이 왔으면 좋겠네. <laughs>